다 같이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입니다. 네, 맨 마지막 성경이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제가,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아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정평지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벌써 대림절 셋째 주입니다. 벌써 이제 초가 세가 켜졌죠. 사실 이번 주면은 원래 둘째 주여야 맞는데 이번 연도 성탄주일이 또 주일날 이십오일이 주일이 되다 보니까 한 주 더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년보다 그 아, 아침에도 부장님하고 얘기 나누면서 어, 벌써 초가 세 개가 됐다. 시간이 <laughs> 굉장히 빨리 간다. 이렇게 얘기를 나눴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어, 이제 나머지 초 하나 켜지면 이제 올해도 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물론 올해는 이제 청년부로 올라가는 어, 친구가 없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올 한 해를 벌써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렇게 보내왔구나. 저 또한 을지로교회에 와서 함께 여러분께 한 해를 보냈다는 마음이 참, 어, 한 해 동안 또 추억을 돌아보게 되고, 또 한편으로는, 어, 한 해 동안 하나님 앞에 다짐했던 것들, 하나님 앞에 결단했던 것들을 내가 얼마나 충실하게 또 신-, 신실하게 그것을 이행해 왔나, 그런 것들을 또, 어, 돌아보는 시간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지금은 또 학기말 앞두고 기말고사에다가 또 다가오는 방학을 앞두고 여러저러 싱숭생숭할 거고, 특별히 또 고이, 예비고삼 친구들은 이제 수능이 일 년도 채 남지 않아서 긴장이 또 되기 시작할 텐데, 어, 우선은 우리가 올 한 해를 돌아볼 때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다가오는 새해에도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주실지, 어, 기대하면서 나가는 그런 희망을 안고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란 주제로 하나님 말씀 나누길 소망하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어렸을 때 또 지금도 이미 좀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게임을 좋아할 거예요, 여러분. 저도 이제 게임 진짜 좋아해서 어, 옛날에도 게임을 많이 했고, 옛날에 진짜 많이 했고, 지금도 가끔 이제 대학 동기들, 그, 그분들도 다 목사님들이에요. 목사님들하고 가끔 이렇게 게임해서 게임하러 가가지고 목사님들인데 막 적팀을 되게 괴롭게 죽이고 막 이렇게 <laughs> 어, 처치하고 막 그런 게임을 이렇게 하면서 또 이제 또 게임할 때 재밌더라고요. 그렇게 남을 이렇게 때리고 괴롭게 하고 놀리고 그러는데도 막 이기면 되게 신나고 지면 되게 열받고 <laughs> 어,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데, 그건 이제 다 같이 하는 게임에서 그렇고 전략 게임에서 그렇고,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어떤 게임 많이 하면, 많이 했냐면 알피지 게임을 많이 했어요. 롤플레잉 게임이라고 하죠. 어떤 거냐면 내가 한 캐릭터를 만들고 그 캐릭터가 어, 돌아다니면서 임무를 수행하거나 어떤 이제 사냥을 해서 경험치를 쌓는 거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어떤 그 빨래방망이 같은 거 하나 들고 다니면서 멧돼지 막 때려잡으면은 레벨 이가 돼요. 그러면 이제 멧돼지 잡다가 호랑이도 잡고, 호랑이 잡다가 이렇게 오크, 이렇게 뭐 괴물 이런 것도 막 잡다가 나중에는 막 신화에 나오는 그런 것들도 막 대적하는 어 그런 캐릭터로 이제 성장해 나가는 거죠. 근데 그것도 이제 하다 보면은 사실 한계에 부딪힐 때가 있어요. 현타가 온다고 하죠. 어떤 포인트에서 현타가 오냐면 내가 처음에 캐릭터의 직업을 잘못 고른 거예요. 예를 들면 다른 친구들 이렇게 칼 들고 멋있게 기사처럼 막 싸우는 게 멋있어요. 멋있게 싸우는데 저는 처음에 마법사를 한 거예요. 이렇게 지팡이로 해서 마법을 해서 하는 거죠. 물론 마법사를 하면은 멀리 있는 몬스터를 어 이제 처치할 수 있, 내가 가지 않고 처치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두 가지 단점이 있죠. 내가 체력이 굉장히 약하고, 두 번째는 굉장히 그것이 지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다이나믹함이 없으니까 계속 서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때려잡는 식으로 보이다 보니까 굉장히 지루하죠. 근데 이제 기사라나 이렇게 나이트 직업을 하게 되면은 몬스터까지 빠르게 접근해서 막 멋있는 동작으로 처치하고 또 이렇게 체, 강한 체력으로 막아내고 뭐 그런 것들이 너무 멋있어 보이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되죠? 이, 이 계정을 이제 놓고 뭐 지우거나 뭐 이제 놓고 어, 나이트의 직업을 어 이제 기사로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죠. 또 기사로 하다가 조금 재미가 없고 아 이것도 아닌가 그러면은 이제 또 다른 캐릭터로 활을 쏘는 아처나 어 이제 다른 캐릭터로 이렇게 넘어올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했던 경험인데, 여러분들도 아마 게임을 하다가 캐릭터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혹은 아 요거는 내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라는 이제 생각을 가지고 캐릭터를 바꿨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어 그렇게 보면은 사실 게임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생각을 들게 만드는데, 어, 저는 그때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도 지금 이렇게 제 외, 그 당시에 저의 외모 이렇게 마, 마음에 썩 들어하지 않았어요. 막 이렇게 덩어리고 막 이제 그냥 덩어리 자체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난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부모님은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laughs> 어, 막 그런 원망도 들고 하면서 어, 이 얼굴이 아닌 다른 얼굴로 내가 태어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래서 그 당시에는 어, 장근석이란 배우가 굉장히 어, 이제 잘생김의 대명사였고 문근영이란 배우가 굉장히 예쁘고 귀여움의 대명사였어요. 제 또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아, 나도 문근영처럼 아, 문, <laughs> 문근영처럼 태어나면 안 되겠죠. 장근석처럼 태어났으면은 얼마나 어, 인기가 많을까. 아, 또 문근영 같이 생긴 사람들 얼마나 어, 어, 할 수 있는 게 많을까. 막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는 참 그런 생각을 가끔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러면 진짜 옷을 입어도 멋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머리도 막 어떤 머리를 하든 어, 이제 이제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데 저는 장근석 씨 머리가 안 어울릴 것 같고 <laughs> 또 다른 배우들이 하는 스타일을 소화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물론 게임에서는 그런 게 가능하죠. 내가 보이고 싶은 비주얼이나 내가 활용하고 싶은 스킬들을 내가 고를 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태어나는 거를 내가 의도를 가지고 태어날 수 있다는 거는 게임에서만 가능한 거죠. 현실 세계에서 불, 불가능한 거죠. 마치 음식점에 가서 순댓국을 주문했는데 뼈해장국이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주머니, <laughs> 제가 순댓국을 주문해 뼈해장국이 나왔어요. 다시 바꿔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그냥 뼈해장국이 좋아요. 뼈해장국 그냥 먹을게요. 순댓국 다시 주시면 더 좋고요. 둘 다 먹을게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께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제 얼굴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다시 만들어주세요. 하나님, 저 왜 이걸, 저 수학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왜 전 수학을 못하죠? 다시, 다시 입력해 주세요. 하나님, 저는 영어를 좋아하고 싶은데 좋아, 조, 잘하고 싶은데 좋아하질 않아서 안 잘하는 것 같아요. 영어를 좋아하는 마음을 주세요. 혹은 더 나아가서는 선생, 하나님, 저는 인생 자체에 대해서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재밌는 일 좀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이렇게 마치 음식점 가서 주문하듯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다고 해서 야, 그냥 너 바, 가, 가진 대로 살아. 네 인생이 그런 거야. 어쩔 수가 없어요. 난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오히려 우리가 인생 속에서 그렇게 고민하는 것들, 다시 시작하고 싶은 뭔가, 아 진짜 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다. 나 지금 뭔가 뭔가 잘못됐어. 단단히 <laughs> 잘못됐어라는 마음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과 또 새로운 방향점을 주시는데 오늘 말씀 속에 그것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 속에는 요한계시록 말씀에서 나와 있죠. 근데 요한계시록은 처음부터 끝까지 배경이 굉장히 명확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누가 썼는지 아시나요?
예, 요한이 썼겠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겠죠. 실제로 요한계시록은 영문에서 보면 Revelations라고 돼 있어요. 계시라고만 돼 있어요. 그래서 요한이 본 계시에 대한 장면들을 서술해 놓은 것인데 그 당시 요한이 처했던 상황이 굉장히 독특해요. 유, 유배를 가 있었거든요. 유배. 여러분들 이제 귀양이라고 하죠. 귀양이나 유배를 가 있었는데 갔어, 가, 들어가 있었던 환경이 어떤 환경이었냐? 섬이었어요. 섬. 어, 섬의 밧모, 팻머스라고 하는 밧모라는 섬에, 지중해에 있는 섬에서 갇혀서 <laughs> 이제 유배를 살면서 이제 죽어가, 죽음을 기다리고 있던 그가 어느 날 하나님의 계시를 보고 그 계시 가운데 본 내용들을 기록으로 남긴 것이 요한계시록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새로운 땅과 새로운 하늘 주시는 장면이 이십일 장부터 드러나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오늘 읽은 본문에는 알파와 오메가 얘기만 나와 있어서 제가 배경 설명을 조금 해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그것을 보니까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다 없어지고 바다도 있지 않았다라고 요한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 그래서 이거를 <laughs> 추앙하는 단체가 바로 신천지라는 집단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제 요한이 본 환상 속에는, 계시 속에는 그러한 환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전에 보았던 모든 땅들, 그 전에 보았던 하늘이 싹 사라지고 예전에 보지 못했던, 예전에는 경험하지 않았던 그런 땅들이 펼쳐진 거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이제 아마도, 아마도 어쩌면은, 어 이제 요한에게 익숙했던 하늘과 땅이었는데 사실 그 땅과 하늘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록하지 않고 있어서 목사님도 <laughs> 잘 모르겠어요. 나중에 요한 만나면 물어보고 싶고 하나님 나라 가면 볼 수 있겠죠. 근데, 어, 이 우리가 그동안 익숙하게 살아왔던 이 발붙이고 살아왔던 이 지구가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러한 공간으로 우리가 이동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거기를 보니까 바다가 없고 그 이후에 나오는 장면들이 굉장히 오묘합니다. 이제, 어, 유대인들, 특별히 이제 이스라엘 문화권 이후로 계승해서 살고 있는 유대인들의 생각 속에 이 바다라고 하는 것들은 굉장히 슬프고 두렵고 무서운 것들을 의미하는 함축적인 시각을 갖고 있어요. 아마도 그들이 물, 물에 빠져서 많이 죽거나 또 물이 두려운 존재로, 지금도 사실 물에 대해서 두려움을 겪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처럼 당시의 세계관은 땅은 안전하고 바다는 굉장히 위험한 곳으로 인식을 해서 바다가 사라졌다라는 것은 실제로 하나님께서 바다를 그냥 끝장냈다는 거라고 어, 해석하기보다는 어, 이제 문학적인 맥락으로 봤을 때 슬픔과 고통과 그런 위험한 요소가 남아있지 않는 그러한 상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예비하신 새로운 땅에는 정말 고통이란 없는 안전함과 평안과 행복함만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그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요한계시록에 따르면 바다는 일단 <laughs> 없는 것 같아요. 바다는 없고, 그래서 물놀이 좋아했다면 이제 음, 당분간 없으니까 어, 이제 지금 여기서 많이 다녀야겠죠. 근데 이 유배를 본, 유배를 갔던 이 파, 밧모스 이제가 이런 환경에, 지중해의 이런 우리의 이제 다도해 해상 국립공원처럼 이렇게 섬들이 이렇게 모여 모여 있는 섬에서 이제 유배 생활을 했는데, 이 밧모섬에서 그러한 계시를 보고 환상을 본 이후에 하나님께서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나 다 이루었다. 내가 다 이루었어. 나는 알파고 나는 오메가야. 처음과 마지막이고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줄 거야 라고 요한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뭐 알파 오메가 이런 말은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것 같아요. 근데 알파 오메가는 사실 알파는 우리나라에서 가나다라 마바사에서 기역을 얘기하는 거고, 그다음에 오메가는 히읗을 얘기하는 거죠. A와 Z, A와 Z가 되고 기역부터 히읗까지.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표현을 하신 건데, 하나님께서 실제로 뭐 알파벳에서 뭔가를 보여주시려고 했던 건 아니고 비유적으로 이루는 것이 뭐냐면, 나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알고 있어. 그것을 다 설계하고 그것에 대해서 다 이해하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단언컨대 말할 수 있어. 그것은 뭐냐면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줄 거야. 칠 절에도 이게 나와요. 이기는 자는 이것을 분명히 얻게 될 거야. 상속받을 거고 그는 어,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아들이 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요한이 처하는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말씀은 굉장히 어, 특별했죠. 지금은 조금 살기 좋아 보이잖아요. 저희 크루즈선도 있고 여기 막 마을도 형성돼 있고 하니까, 하지만 그때는 뭐 배가 뭐 있었겠어요. 배가 뭐 거의 무인도라고 봐야 돼. 유배지니까 사실은 배가 왕래할 일이 없겠죠. 또 그 배를 탈 수도 없었을 거고요. 죄인의 신분이니까. 저 섬에서 그냥 하루 종일 저 그 섬에 우두커니 서서 그냥 어 배 저기 멀리 돛단배 지나가는 거, 또 저 멀리 사람이 이렇게 뭐라 뭐 이렇게 뭐 하는지 보이는 거를 겨우 보면서 외롭게 쓸쓸하게 그 섬에서 유배 생활을 하고 있었던 그에게, 어쩌면 아무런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었던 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것은 나는 처음과 마지막 그 모든 것을 알고 있고 이해하고 있는 자다. 내가 이긴다면, 내가 그것을 얻을 자격이 되는 그 위치에 있다면 너는 생명을 얻게 될 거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자녀가 될 거야 라고 요한에게 말씀하여 주신 겁니다. 그러면서 새롭게 보여주신 그 어, 새로운 땅과 새로운 하늘, 신천지란 말을 안 쓰려고 어, 새로운 땅과 그 하늘을 보여주시면서 네가 이곳에서 나와 함께하게 될 거야 라는 것을 어, 보여주셨던 거예요.
사실 어, 여기서 신천지의 교리가 벌써 나왔어요. 어, 신천지 예수장, 예수 증거 장막성전이라고 하는 이만희 씨를 필두로 하는 어, 신천지에서는 이, 이, 이것을 좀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 여기서 칠 절에 보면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값없이 얻게 될 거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기는 자가 이만희예요. <laughs> 어, 이기는 자가 이만희고, 이만희를 통해서 새로운 땅, 새로운 하늘, 그 신천지가 이 땅에 오게 된다라는 것이 이만희가 제시하는 어, 교리이면서 그 안에 굉장히 복잡한 교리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사실 여기서 어, 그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되겠죠. 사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해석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것을 정하시고 주시는 분은 전적으로 하나님이고, 이것을 어, 주고자 하는 선택된 자의 조건 역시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조건 안에서 승리한 자인데, 그 승리한 자는 믿음 가운데 승리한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그 복음을 지켜낸 자가 하나님의 관점 속에서 승리한 자이며, 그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시켜주신 거예요. 사실 우리가 정말 자유를 느끼고 평안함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고 싶은 욕망은 우리 누구나에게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시간을 되돌려보고 싶다. 어, 누군가 친구나 가족이나 소중한 사람과 관계가 꼬여버렸어요. 아, 내가 처음으로 돌아간다면, 어, 내가 이 일이 일어나기 이전으로 돌아간다면 이 일을 이렇게 하지 않을 텐데, 또 내가 공부를 하던 어떤 일을 하던 어떤 사고를 쳤던 또 그 사건 이전으로 돌아가서 아, 내가 아, 이것으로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시간을 과거로 되돌리고 싶다. 내가 조금만 더 앞으로 갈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또 저는 어, 최근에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태원 참사가 있고 나서 아, 내가 한 두 시간만 앞으로 돌아갈 수 있어서 저 이태원역 앞에서 내가 소리칠 수 있었다면, 혹은 경찰을 어, 부를 수 없는 상황이라면 내가 그 사람들을 내가 나라도 어, 통제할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하지만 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사실은 굉장히 유약해 보일 수도 있어요. 아, 나는 왜 어, 이 시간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걸까? 늘 이렇게 후회만 하는 걸까? 늘 이렇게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어, 생각만 하면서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고민과 그러한 슬픔과 애통과 우려와 어, 정말 한회, 회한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래 너희가 지금은 이 땅에 발붙이고 살면서 연약함 속에 후회 속에 날마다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 고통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자. 나는 너희와 함께할 땅, 함께할 시간들을 예비해 놓았고 그 땅을 그곳으로 너희를 인도해 갈 거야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럼 어차피 이 생은 필요가 없겠네. 이 생망. <laughs> 이번 여기서 뭘 잘할 필요는 없겠다. 그냥 공부 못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친구 막 때리고 친구 괴롭혀도 되고 가족관계 뭐 별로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냥 예수님만 잘 붙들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이, 이, 지금 이 땅은 없어질 땅이니까. 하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제대로 읽었다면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아, 우리의 진실한 소망, 진실한 희망의 곳은 위에 있으니까 이곳에 있는 것에 너무 연연해 하기보다는 이곳에서 내가 충실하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지. 이 인생을 마칠 때에 하나님께서 야, 너 정말 멋있었어. 너 잘했어. 라는 칭찬을 들을 생각하면서 여기서 내가 실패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최대한 나이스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들이 무대 위에선 배우처럼 그 공연 무대 위에서 멋진 연기를 펼쳐주고 멋진 인생이란 무대를 펼쳐준 후에 무대를 내려왔을 때 하나님께서 어, 너 멋있었어. 너 연기 진짜 잘했어. 너 대단했어. 라는 그 칭찬을 무대 아래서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무대 아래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할 시간이고 이 무대 위가 우리의 인생이라면 우리는 가능한 한 멋진 인생, 관객 되신 하나님께서 가장 멋지게 받으시던 그런 예배와 같은 인생을 우리는 살아야 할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때는 언제냐? 그 커튼이 쳐져지는 <laughs> 연기가 막을 내는 그때는 언제냐? 바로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께서 지금 부활하셔서 승천해 계신데 다시 내려오시는 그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실지 분명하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나팔이 울릴 때예요. 그래서 생, 막 이렇게 민방위 훈련에 나오는 엥 뭐 이런 거 말고 그 진짜 나팔 소리 같은 게 하늘에서 들렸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잘못 울렸나 할 수 있겠지만 그게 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에서 일곱 번째까지 들린다면 어, 예수께서 오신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어, 무릎 꿇고 그때 회개하겠어요? <laughs> 어, 저 같으면 노브랜드 가서 버거를 하나 더 먹겠어요. 안 돼, 이제 마지막 버거야. 오늘 꼭 먹어야 돼. 그래서 노브랜드로 달려가서 그 이제 미트마니 하나 이제 맛있게 먹을 텐데, 뭐 그, 그런 이제 환상 속에 우리가 사, 살고 있겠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어, 예수를 보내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바로 서 있는가, 우리의 마음가짐이 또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그런 모습인가. 그래서 정말 칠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기는 자, 이것을 상속받을 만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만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만한 그 이기는 자가 내, 내가 바로 그런 이기는 자의 삶인가를 늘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성탄절이 돼서 이제 거리가 좀씩 꾸며지고 있어요. 우리 교회 일 층에도 이렇게 예쁘게 밤에 보면 더 멋있을 것 같지만 이렇게 램프들이 달려 있고, 이제 뭐 또 여러분도 아직 여, 그 연말이라 많이 돌아볼 기회 수 없겠, 없었겠지만 이제 아마 시험 마치고 또 방학이 되면은 이제 조금 돌아다니게 될 텐데, 이게 거리의 밤마다 지금 이제 정말 코로나 이전 시대를 거의 회복해간 느낌이에요. 거리를 볼 때마다 아, 참 코로나도 이제 이렇게 끝나가는구나 생각이 들면서 또 한편으로는 아, 하나님이 아기 예수를 보내주신 이 크리스마스라는 이 시즌에 우리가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어, 아기 예수의 초점이 맞춰져 있기보다는 그저 유흥과 소비와 어떤 향락에 포인트가 맞춰져 있는 것 같아서 때로 한편으로 아쉽습니다. 아기 예수로 남아야 할 크리스마스 시즌이 코카콜라와 케빈으로 귀결되는 것처럼 보이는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신앙이 있는 우리로서 이 시즌에, 이 성탄의 절기에 우리에게 주어진 승리의 열쇠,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 복음, 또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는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한 자로서 또한 이 인생이란 무대 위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멋진 예배, 그러한 멋진 공연을 보여드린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우리가 결단하면서 이 성탄절을 다가오는, 다가오는 성탄절 대림절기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 하나 더 켜지고 그 다음 주가 되면 성탄절인데, 아마 여러분들이 이 연말에 뜻깊은 시즌이 되기를 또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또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드리는 기도문 기도하면서 말씀 마무리할 텐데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와 늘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처음이자 마지막 되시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우리의 모든 슬픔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자녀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 사랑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그늘 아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한 하나님의 그늘 아래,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 늘 끝이 없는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한 하나님 사랑, 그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해 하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결단을 담아서 우리 삶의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늘 멋지고 신실하고 뜨겁게 살아가는 삶의 예배자, 하나님께 만족함 드리는 그러한 삶의 예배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삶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삶의 소득의 일부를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하나님 나라의 복된 소식이 이 세상 가운데 세워지고 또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예물과 함께 간구하는 바 기도의 제목들도 함께 내려놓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하나 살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드리지 못한 손길과 또한 참여하지 못한 손길 위에도 동일한 은혜와 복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학기 말 시험으로 또 준비하고 있는 우리 중고등부 자녀들 시험 준비에 또한 학업에 집중할 수 있고 또한 마음의 근심함 없이 학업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평안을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봉헌 기도드립니다. 아멘.